안녕하세요. CTA 호주 이민 컨설팅의 Amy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비즈니스 스폰서 비자를 통한 영주권 취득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요즘 독립기술 이민 쪽이 좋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비즈니스 스폰서를 통해서 영주권까지 취득하는 방법을 모색하고 계시는데요. 비즈니스 스폰서를 통한 영주권 취득 방법에는 다양하지는 않지만 여러 방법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ENS, subclass를 저희가 백팔십육이라고 하죠. Business Nomination Scheme 비자가 있습니다. 같은 백팔십육 비자라고 할지라도 두 가지 stream이 있는데요. 대다수의 어, 졸업생분들이 일 번으로만 알고 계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오늘은 일 번 또는 이 번 두 가지 다른 stream으로 어떻게 ENS 백팔십육 비자를 취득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 방법인 Temporary Residence Transitional Stream. 저희가 간략하게 티알티라고 부르도록 할게요. 이 ENS 티알티의 자격이 되려면 우선 사팔이 비자를 소지하셔야 합니다. 사팔이 비자 승인 이후로 이 년을 더 근무한 이후에 ENS 비자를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기술심사는 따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럼 티알티에서 중요한 부분은 무급휴가 없이 최소 이 년의 근무 이후에 접수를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사팔이 비자가 승인되고 이 년을 근무를 했는데 그중 한 달 동안 무급휴가를 썼다면 이 년 플러스 한 달 더 일을 하고 그 이후로 백팔십육 비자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ENS 비자의 다른 stream인 Direct Entry가 뭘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어떤 분들이 어, Direct Entry가 될지 안 될지를 어떻게 알아요? 라고 질문을 주셔서 저희가 어떻게 approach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먼저 볼게요. 그 시작점은 본인의 직업군이 Core Skills Occupation List, 씨솔에 있는지부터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신청인의 직업군이 CSOL 리스트에 없다면 다른 비자를 알아보셔야 하고요. 만약에 씨솔에 있다면 그 다음에는 나의 직업군에 관련된 기술심사 기간을 확인한 이후에 내가 기술심사를 통과를 하려면 어떤 요구사항이 있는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신청인이 직업군과 관련된 학력 그리고 삼 년의 풀타임 경력이 있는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반드시 학력이 있는 거는 아닌데요. 어, 관련 공부를 하신 게 없다면 더 많은 풀타임 경력이 요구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따로 상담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영어 점수는 이전 티알티와 같이 아이엘츠로는 육 점 영, 피티이로는 각 과목 오십 점입니다. 한번 순서를 간략하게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나의 직업군이 씨솔 리스트에 있는지 확인. 뭐 예를 들면 이제 셰프분들이 많이 이제 하시기 때문에 셰프는 여기 보시다시피 씨솔 리스트에 있고요. 다른 직업군은 사실 씨솔이 사백오십육 개의 직업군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직업군이 많아요. 그래서 하나하나씩 자세히 보면 도움이 되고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baker, pastry cook, 그 다음에 cook, 어, 아니면 butcher, 정육 쪽 요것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나의 직업군 셰프가 있는지 확인이 됐다면 그럼 기술 심사를 어떻게 통과할까를 봐야 되겠죠. 셰프 직업군을 기술 심사를 담당하고 있는 기관은 Trade Recognition Australia, 줄여서 티알에이라고 하죠. 여기서 요구되는 사항은 예를 들어 뭐 호주에서 Certificate for Commercial Cookery or Kitchen Management를 공부를 했다면 삼 년의 풀타임 경력이 요구가 되는데요. 그 중에 십이 개월, 그 중에 일 년은 내가 기술 심사를 신청하는 접수 시점에 최근 삼 년의 경력이 요구됩니다. 꼭 호주에서 공부를 하지 않으셨어도 한국에서 관련 조리대학을 졸업하셨거나 아니면 공부는 하지는 않았지만 경력이 많은 셰프님이라면 기술심사 내에서 다른 요구사항들을 맞춰서 기술심사 통과가 가능합니다. 내가 이 어, 요구사항에 해당되는지를 확인을 해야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분들이 기술심사 통과가 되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는 내가 관련 학력 그리고 삼 년의 풀타임 어, 경력이 있는지를 봐야 되겠죠. 학력이 없다면 더 많은 경력이 요구되니 후에 상담을 하시는 게 좋고요. 다른 직업군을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저희가 꽤 많이 신청하고 있는 직업군 중에 하나인데 마케팅 specialist가 있습니다. 씨솔 리스트에 와서 나의 직업군인 마케팅 specialist가 있는지를 확인을 했죠. 그런 다음에는 마케팅 specialist의 기술심사인 VETASSESS에서 내가 과연 기술심사를 통과할 수 있는 요구사항을 만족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마케팅 관련해서 한국에서 학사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호주에서 최소 일 년 근무를 한 경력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기술심사를 통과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저희가 이제 마케팅 관련해서 관련 학력이라고 하면 보통 마케팅 쪽이나 advertising, 광고 쪽이죠. 또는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그 다음에 public relations 이렇게 조금 다양한데 궁극적으로는 배우는 과목은 조금씩 공통적으로 비슷해요. 관련 학력이 있어야겠고요. 만약에 내가 대학교를 졸업을 했는데 마케팅과 조금 관련이 없어요. 대신에 호주에서 Diploma of Marketing을 공부를 하신 분들은 이 년의 경력이 있으면 기술심사를 통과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두 가지 백팔십육 비자에 대한 stream을 알아봤는데요. 궁극적으로는 백팔십육을 진행을 하실 때 스폰서가 있어야겠고요. 이 TRT 일 번으로 가시는 분들은 사팔이를 소지를 하고 이 년 뒤에 가시는 분들, 이 번 같이 Direct Entry stream으로 가시는 분들은 뭐 한국에서 뭐 접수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호주에서 내가 졸업생 비자로 백팔십육 Direct Entry를 접수를 하는 분들도 있고요. Direct Entry를 가시는 분들은 반드시 사팔이 비자를 소지할 필요는 없습니다.